여러분, good morning. 미국이모 Suyeoni입니다. 오늘은 5월 8일 한국의 어버이날이죠. 미국은 5월 둘째 주 일요일이 어머니날이거든요. 그런데 저는 그냥 한국식으로 오늘 저희 엄마와 어머니날을 보내기로 했습니다. 저희 엄마는 저희 집에서 한 5분 정도 되는 곳에 사시거든요. 지금 제가 엄마를 모시러 출발합니다. 어디 세울까? 여기 세워야겠다. 거기는 핸디캡이야. 이거 봐, 엄마 예쁘게 나오네. 요즘 카메라가 좋아서 다 이렇게 좀 예쁘게 잡아줘. 여기를 봐야 돼, 여기. 여기 카메라야. 우리 미국 이모 Suyeoni 시청자분들께 인사 좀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많이 봐주세요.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 엄마가 유튜브 좋아하시거든요. 유튜브 영상 많이 보셔서 그걸 배우셨나 봐요. <laughs> 근데 엄마 이거 먹을 때 이런 거 찍으면 좀 불편하지?
아니, 아무것도, 난 이렇게 생겼어요.
안 불편해? 아, 괜찮아?
그러면.
<laughs> 엄마가 맥도날드 좋아해서 나는 돈 굳었네. Mother's Day 브런치 비싼 데 가서 먹잖아. 저희 엄마도요, 평생 선생님으로 사셨거든요. 엄마가 선생님 몇 년 했지?
내가 40년을, 39년 했네, 39년.
선생님을? 진짜 선생님 하는 게 좋았어?
응. 나한테 제일 맞아.
선생님이?
내가 유럽 여행하면서 그룹하고 여행하는데 한 사람씩 다 나가서 뭘 해야 돼. 내 차례가 돼서 말을 했더니 사람들이 아우 또 이렇게 말을 잘하네.
<laughs>
선생님을 해서 이렇게 말을 잘하는가 보네. 그래서 미국 사람 있는 데서 또 한번 말을 했다. 아, 그랬더니 이렇게 또 말을 잘한대.
엄마를? <laughs>
아니, 그래서 유럽 여행 내내 거기서 알던 이게 각각 그룹인데 만나면요, 나를 말 잘하고 좋은 사람으로 막 알아.
진짜?
나는 말을 지루하게 하는, 가르칠 때도 그래. 지루하게 하는 걸 아주 싫어해. 어? 그래서 될 수 있으려면, 아, 내가 어떤 때 유튜브를 요새 들으면, 아, 왜 저렇게 남자들이 그래? 왜 저렇게 지루하게 또 말한 거를 또 말하고 또 말을.
<laughs> 그게 얼마나 어려운데 엄마도 유튜브 해봐. 유튜브 이거 켜놓고 말하는 거 되게 어려워.
아니, 근데 너 몰라. 여자들은 안 그래. 여자들, 남자들이.
남자들이 그래? 엄마가 보는 채널.
응, 여자들 다 안 그래. 근데 남자들이 그렇고.
이제 뭐 더 사야 돼? 오트밀? 자, 리스트를 보고 이제 빨리빨리 사봐.
난 리스트.
엄마도 리스트 확인해. 예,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린 곳은 한국마켓입니다. 그럼 나 거기 콩나물 하나만 내 거니까 계산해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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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다 사줘.
먼 후일, 김소월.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 내 말이 잊었노라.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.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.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에 잊었노라. 오늘 어머니날을 보내며 엄마한테 말하고 싶습니다. 엄마, 미안해. 오래오래 건강하세요.